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삼 단지, 북구 연제동 힐스테이트연제, 동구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버블지수 산출은 영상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. 광산구 산월동 첨단부영 육 차, 이천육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삼억에서 삼 점 육억으로 구 점 구 퍼센트 상승하여 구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남구 봉선동 삼익 일, 천구백구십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팔억에서 삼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칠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남구 봉선동 삼익 일 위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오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광산구 장덕동 부영애시앙 일 차, 이천팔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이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이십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팔십팔 위로 상승했습니다. 광산구 우산동 세계수영선수촌 중흥S 클래스 센트럴 이천이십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억에서 삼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광산구 우산동 세계수영선수촌 중흥S 클래스 센트럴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. 남구 봉선동 주월동이지더원 삼 단지 이천십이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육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남구 임암동 효천 일 중흥S 클래스 에코파크 이천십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억에서 사 점 일억으로 마이너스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남구 임암동 효천 일 중흥S 클래스 에코파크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
북구 각화동 각화센트럴파크 서희스타힐스 이천이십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삼억에서 사 점 삼억으로 삼십 점 팔 퍼센트 상승하여 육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광산구 하남동 하남 삼 지구 모아엘가 이천십팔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광산구 하남동 하남 삼 지구 모아엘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광산구 장덕동 진흥더 루벤스 이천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삼억에서 사 점 사억으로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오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동구 용산동 광주 용산지구 투비엘 계룡 리슈빌 더 포레스트 이천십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구억에서 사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삼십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동구 용산동 광주 용산지구 투비엘 계룡 리슈빌 더 포레스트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삼십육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광산구 장덕동 신안실크밸리 이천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일억에서 사 점 칠억으로 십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여 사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동구 산수동 무등산 그린엘로제비앙 이천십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구억에서 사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동구 산수동 무등산 그린엘로제비앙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이십 점 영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서구 마륵동 상무양운의 아내 이천이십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이억에서 오억으로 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이 위로 상승했습니다. 동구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이천이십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사억에서 사 점 팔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동구 계림동 그랜드센트럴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로 낮습니다.
남구 봉선동 금호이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삼억에서 오 점 오억으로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서구 화정동 화정엘리체 퍼스티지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일억에서 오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서구 화정동 화정엘리체 퍼스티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북구 신용동 첨단 이 지구 중흥 S 클래스 이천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구억에서 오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십오 위로 상승했습니다. 광산구 수완동 해솔마을 대방노블랜드 이 차 이천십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팔억에서 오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광산구 수완동 해솔마을 대방노블랜드 이 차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삼십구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광산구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오 차 이천십일 년 준공 전용 백삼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 점 구억에서 십 점 오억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광산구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백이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일 점 사억에서 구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점 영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광산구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삼 점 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광산구 장덕동 진흥더 루벤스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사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광산구 흑석동 수완이지더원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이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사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마륵동 상무양훈회안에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구 위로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
광산구 장덕동 세안포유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남구 주월동 봉설로남해오네뜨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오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북구 신용동 첨단 이 지구 중흥 S 클래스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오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광산구 수완동 대주피오레 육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이 위로 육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화정동 더샵염주 센트럴파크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이 위로 칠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남구 봉선동 봉선 삼 차 한국아델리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 위로 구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서구 치평동 호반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광산구 운남동 운남주공 칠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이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동구 계림동 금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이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동구 학동학 한마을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 위로 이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서구 치평동 라인동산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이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북구 각화동 각화센트럴파크 삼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북구 각화동 힐스테이트 각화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오 위로 삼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동구 소태동 무등산골드클래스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북구 우산동 무등산자이앤어울림 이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남구 봉선동 포스코더샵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 위로 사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